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재밌는 과학 실험 교실의 다다쌤.
자기예요.
반가워요.
안녕.
오늘은 기체를 만들어 보는 실험을 해볼 거예요. 이 기체를 이용해서 손대지 않고 풍선을 부풀어 오르게 해볼게요. 준비물을 소개해 주세요.
숟가락, 입구가 좁은 빈 병, 식초, 소다, 풍선입니다.
그럼 실험을 시작해 볼게요. 먼저 빈 병에 식초를 반쯤 담아주세요. 조심조심.
조심,
식초가 냄새가 심해도 <laughs> 여러분 조금 참아주세요.
반된 것 같다.
네, 그 다음 풍선 안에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. 이때에는 풍선의 아래 동그란 부분에 반 정도 차게 소다를 넣어주면 됩니다. 조심조심 소다를 넣어주세요.
알아. 아주,
흘려도 괜찮아요. 닦으면 되지요.
<laughs> 네.
<laughs>
아주 어려운 작업이야. 툭툭툭툭.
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하세요.
어!
<laughs>
뭐지? 터졌어. 된 것 같은데요?
된 것 같아요.
네.
네. 아까 다교가 먼저 풍선에 소다를 조금 넣어줬어요. 자, 그럼 조심조심 소다가 병 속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병의 입구에 풍선을 씌워주세요. 조심조심. 네, 좋아요. 자, 그 다음 잘 씌워졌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본 다음에 풍선 속에 소다를 병 속으로 떨어뜨려 보세요. 시작!
슈, 가라, 소다!
떨어뜨려 주세요.
차차차차차. 차차차차차. 오! 보글보글 끊고 있어. 우와!
우와, 우와.
오! 풍선이 부풀어 오른다.
<laughs> 풍선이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. 손으로 잡지 않아도 괜찮아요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우와!
후. 신기해.
슝.
여러분도 모두 함께 해봐요. 풍선이 저절로 부풀어 올랐어요.
뚱뚱뚱.
식초는 원자라는 작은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원자들은 서로 붙어서 식초 분자를 이루고 있어요. 소다 역시 원자들의 다발인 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식초의 분자와는 그 종류가 달라요.
뚜뚜뚜. 뚜뚜.
소다와 식초를 섞으면 서로 화학 반응을 해요. 이때 각각 분자들이 원자들로 쪼개지면서 원자가 서로 짝을 바꾸어서 결합하게 되지요. 그래서 새로운 분자들이 생겨나는 것이지요.
이렇게.
이 실험에서 풍선을 부풀어 오르게 한 것은 이산화탄소라는 기체가 생겨났기 때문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생활 속에서 재밌는 화학 실험을 해보았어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!